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이일 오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야생 멕시코 철화인데요. 자, 화분 밑으로까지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자, 철화에서 풀려서 생얼도 나와 있고요. 또 다시 또 철화로 엮이고 지금 물이 노랗게 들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슈가 파우더 철화입니다. 제가 철화를 좀 좋아해서 종류별로 이렇게 옛날에 사 모아 가지고요 키우던 아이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대품이 돼 가지고요 아주 멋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불새철화죠. 불새철화. 어, 이쁩니다. 자, 이 아이는 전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까치마리아 철화. 자, 이런 철화 애들도 멋있게 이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 손톱 끝이 빨갛게 물들죠. 자, 까치 특징이죠. 까치만의. 자, 금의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가 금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금 보이시죠? 금이 한 세 잎 정도 묻어 있네요. 아, 이거는 먼디철화, 먼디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색감이 아주 분홍색으로 물드는 게 특징인 아이죠. 자, 이 아이는 원종 마리아 철화입니다. 옛날에는 거둥이었죠. 비싼 아이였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치철화. 자, 이쪽 아이는 수정철화입니다. 수정철화. 자, 이 아이도 먼디철화인데요. 지금 화분이 큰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너무 커버렸어요. 이 아이도 다시 분갈이를 해서 식재를 해야겠습니다. 자, 자, 이 아이는 모코블링 철화. 자, 크림 마젠타 철화. 자, 이 아이도 까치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금이 이렇게 조금씩 묻어 있어요, 몸에. 근데 엮임이 너무 좋아요. 철화의 특징이 잘 크고요. 또 철화에서 풀려버리면 이렇게 쌩얼로 얼굴이 많아지죠. 그만큼 쌩얼이 많아지는 거죠. 자, 이거는 어제 영상 때 봤던 까치마리아 물든 철화예요. 자, 오늘도 까치마리아 금무지를 영상에 올려봅니다. 전에 이만 원짜리 애들보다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들을 올렸습니다. 자, 일 번 아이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약간 중품인 아이죠. 자, 일 번인 아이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이 번 아이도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까치마리아 금무지. 자, 이쪽, 이쪽 라인, 이쪽 라인에서 커팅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보십시오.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커팅을. 손톱도 이쁘죠? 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까치마리아 금무지. 자, 삼 번 아이. 이 아이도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삼만 원이에요. 자, 층도 높고요. 자, 사 번 아이는 저 철화로 엮인 아이입니다. 까치마리아 그 무지에서 철화로 엮이고요. 자, 이쪽은 또 생얼로 나오죠. 이쪽은, 이쪽 부분은 생얼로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이 크면 아주 멋스럽게 엮이는 아이죠. 손톱끝도 빨갛고요. 자, 철화 엮이고 있죠. 자, 이, 이 아이도 사이즈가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삼만 원이에요.
자, 오 번, 오 번 아이 까치마리아 금무지. 자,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층도 높죠? 커팅 충분히 가능합니다. 손톱 끝이 예리하고, 자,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아주 말, 맑은 아이예요. 삼만 원입니다. 자, 육 번 아이도 까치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자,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아주 중품인 아이죠. 자, 이쯤에서 커팅 하셔도 될 듯. 자, 잎라인 이쁘게 들고 있죠. 자, 자, 육 번 삼만 원입니다. 자, 칠 번, 칠 번 아이 까치마리아 금무지. 아주 맑습니다. 손톱도 잎라인도, 자, 층고도 높고요. 자, 사이즈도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중품 정도 된 아이입니다. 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팔 번 아이도 잎라인에 물이 점점 들어가고 있죠. 층도 높고요. 사이즈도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삼만 원입니다. 자, 구 번 아이 까치마리아 금무지입니다. 자, 잎라인에 물 이쁘게 들어가고 있죠. 자, 층고도 높고요. 커팅 충분히 가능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삼만 원입니다. 자, 십 번 아이도 까치마리아 금무지예요. 자, 충, 충분히 커팅 가능한 아이입니다. 자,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삼만 원입니다. 제가 오늘도 까치마리아 금무지를 올려드렸는데요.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laughs> 심을 밭이 없어요. 자, 이 아이들은 밭에서 키워가지고 지금 커팅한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이제 뿌리를 내려서 밭으로 이렇게 옮겨져야 되는데 지금 심을 만한 자리가 없어 가지고요. 저희가 계속 지금 이렇게 까치마리아 무지를 지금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밭도 생얼, 철화 이렇게 번식할 아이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이렇게 지금 금도 보이고요. 지금 금이 발현이 되어가고 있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커팅을 해가지고 뿌리를 내려서 다시 밭에 옮겨야 되는데 지금 심을 만한 밭이 없어서 계속 지금 <laughs> 무지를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도 조금 크게 되면 자구를 분리시켜야 되죠. 분리시켜서 다시 또 뿌리 내려서 또 번식을 해야 되죠. 서서히 잎장에 라인을 빨갛게 그리고 있죠. 자, 까치마리아 복륜금. 자, 올금에서 다시 녹으로 차오르고 있습니다. 속잎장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라인이 손톱 끝이 진짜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구 아이들도 지금 손톱에 물이 들었네요. 자, 고객님들도 이렇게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까치마리아, 까치마리아를 마무리로 하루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